십 대 그룹, 십 대 그룹의 오너들, 이 대출을 받죠. 어디, 어디서 대출을 받아요? 은행 가잖아요, 은행. 일 금융, 뭐 신한은행, 국민은행, 우리은행, 어? 하나은행, 산업은행. 그럼 가서, 어, 김행장, 이번에 내가 조선, 그, 조선, 조선이 뭐예요? 국가기간산업이죠. 그럼 내가 이제 한진해운 살려야 되니까, 나한테 십 조만 대출해줘. 근데 뭐 예산 책정을 해보니까 오 조밖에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그 오 조를 받아서 경영을 하죠. 직원들을 뽑고, 땅을 사고, 그 돈으로 땅을 사고, 기계를, 네? 기계도 이렇게 서, 설치하고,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배를 만들잖아요, 배를. 그 실적을 만들어서, 실적을 내서 이제 주가를 상장시키죠. 주식을 상장시키잖아요. 그럼 최대 주주는 나. 예? 그 이 대 주주는 무슨, 너, 뭐, 은행. 또, 내가 회사 경영을 잘 하니까, 또 누가 나를, 나한테 투자해줬어요. 뭐, 사모펀드니, 어디든. 이게 이렇게 자꾸 끊기냐? 응? 그게 자본주의잖아요. 조금 공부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어, 뭘로 이렇게 보여줘야 되냐, 이게 지금. 음, 이제, 아, 우리 이제 삼성 에스디에스, 아, 삼성물산으로 보자. 삼성물산. 삼성물산 보겠습니다. 삼성물산을 보면, 최대 주주가 이제 이재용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대 주주가 이제 자사주, 삼 대 주주가 케이씨씨, 어, 이제 사, 사 대 주주가 국민연금인데, 어, 육 퍼센트죠, 지분율이. 대한민국 십 대 그룹 상장되어 있는 삼성, 엘지, 에스케이, 현대, 지에스 뭐 이렇게 있죠. 주주 현황 한번 봐보세요. 지배구조. 국민연금이 없는 데가 거의 없어요. 많이 들어보셨죠? 국민연금에서 굴리는 돈이 얼마다? 오백조다, 오백조. 거기에 주식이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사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 그리고 나머지 부동산이 삼분의 일. 그 나머지는 이제 뭐 원, 원자재 이런 거, 대체, 대체 투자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채권, 이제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결국에는 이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면 타이밍을 잘 잡아야 하고, 주가는 결국에 어떻게 된다? 오른다. 상장 폐지가 되거나 상장 폐지 되기 전에 주가 조작을 해서 올리거나, 네? 그 나는 거기에서 빨리 따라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나오는 것 뿐이다. 그게 다다. 네? 봤잖아. 이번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도 한번 볼까요? 미투온. 아직 주주 현황은 나오지가 않아요. 신규주들은 이렇게 바로바로 안 나오는데, 그 다음에 어, 잉글우드 앱 있죠. 그 다음에 또 뭐야? 뭐, 뭐 엄청 많은데 이제 이렇게 있어요. 근데 아, 뭐 자이글도 있고, 주방 요리기구 자이글, 지글지글. 지글지글 얼마에 사야 되냐? 한번 볼게요. 이제 제가 생각할 적에는 이제 제가 그 이제 그게 있어요. 그 뭐라고 되냐? 주식을 평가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주당 순이익이거든요. 주당 순이익이 뭐죠? 이피에스. 네? 네, 반갑습니다. 이피에스. 한 주당, 한 주당 얼마 벌었냐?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기업이 장사를 잘 했느냐 안 했느냐를 나타나는 기준인데, 주당 순이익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겠죠. 네, 이렇게 타자도 안 되냐. 네? 주당 순이익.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한 주당 순이익이 십만 원이죠. 네? 아, 이거 너무하네. 그런 것처럼 저는 이제 이피에스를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주주 지분율. 그 나중에 이제 정리를 해드릴게요. 여기 이제 자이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진희 씨가 육십사 퍼센트인데 뭐 사모 투자자나 이런 그런 벤처 캐피탈이나 그런 데서 지분이 없는 걸 보니까 이분은 좀 돈이 있으신 분인가 봐요. 이렇게 뭐 본인 스스로 본인 명의로 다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자이그 같은 경우는 한 주당 작년에 천칠백 원 이익을 냈죠. 한 주당. 응? 천칠백 원. 그러면 거기서 이제 만약에 한 주당, 아, 이거 말씀드리면 안 되는데, 말을 하면은, 어, 제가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저도 모르게 이거 다 말을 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말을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까지만 이제 말씀, 힌트를 드리고, 저는 이제 주당 순이익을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 한 주당. 거기에 이제 제가 조금 더 힌트를 드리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주주 지분율, 음? 대주주 지분율과 또 이피에스를, 이피에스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어, 제 나름대로 이 주식의 가치를, 어, 책정을 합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이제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